안녕하십니까. 비가 많이 오는 장마가 되니 자고 일어나면 근소하든 많든 몸이 조금씩 붓기 시작해서 저도 오늘 아침에는 붓기를 빼는 요가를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자세는 쉽습니다. 한쪽 팔로 팔꿈치를 당겨줍니다. 척추 곧게 세우고 코어를 당겨줍니다. 뒤로 겨드랑이를 쭉 늘려줍니다. 이 상태에서 이쪽 팔로 림프절이 지나가는 곳이라고 합니다. 독소 배출 두들겨줍니다. 자세 풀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다른 자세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손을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한 손은 꼬리뼈로 돌려줍니다. 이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틀어지면 안 돼요. 척추를 곧게 세워야 됩니다. 왼쪽으로 몸을 틀어줍니다. 호흡. 자세 풀어줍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영화 기생충이 떠올랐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화고 그 영화 안 보신 분들 없을 거예요. 기생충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유가 영화의 시나리오나 주제보다 반지하 때문이라고 합니다. 반지하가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 없답니다. 그리고 그 영화의 주연 배우 이선균 씨 가슴 아프죠. 또 그 영화의 스토리, 비록 영화의 스토리지만 영화니까 좀 액티비티 합니다만 우리 현실에서도 그런 일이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고 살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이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누군가에게 들러붙으려고 하는 이, 그걸 하드에서 기생충 같은 인간이라고 합니다. 우리는 살면서 여러분들이 뭐 그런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. 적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경험해 본 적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하루하루 노력하고 살아야 되고, 저도 열심히 노력합니다. 내 이름은 50대 홈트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